아무도 없는 제주안전체험관에 몰래 진입에 성공한 산타. 트리를 찾아 나서지만 지진체험장으로 잘못 들어갑니다. 이때 갑자기 느껴지는 흔들림. 여기서 잠깐! 지진을 만났을 때는 첫 번째, 단단한 책상이나 식탁 밑에 숨는다. 두 번째, 방석이나 쿠션, 푹신한 물건으로 머리를 보호한다. 세 번째, 책상을 잡는다. 저런, 아직 지진이 멈추지 않았는데 움직여버리네요. 그런 행동은 아주 위험해요. 어두컴컴한 통로로 지나는 우리의 산타.
아까 지진 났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?
네네. 아, 지진 났을 때요? 아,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
드디어 트리를 발견하고 무사히 선물 배달에 성공한 산타. 산타가 놓고 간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?
이게 뭐지? 먹고 살기 힘들죠?
쉬운 게 없다.
샐러드를 먹을 예정입니다.
아까 치킨 먹는 거 봤는데.